<목소리> 힘겨운 세월을 버티고 보니, 오늘 같은 날도 있구나. 그스름, 지다 말할까, 이리 혹에 고생 많았네. 70년 세월, 그까지게 무슨 대수요. 함께 산건 5,000년인데. 잊어버리자. 다 용서하자 우리 함께 살아야 한다 백두산 천지를 먹물 삼아 한줄한줄 한줄 적어 나가세 여보게 친구여 붓을 하나 줄수 있겠나 붓을 하나 줄수 있겠나 음, 음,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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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힘겨운 세월을 버티고 보니, 오늘 같은 날도 있구나. 그스름, 어찌다 말할까, 이리 혹게 고생 많았네. 70년 세월, 끝까지께 무슨 대수요, 함께 산건 5,000년인데, 잊어버리자, 다 용서하자. 우리 함께 살아야 한다. 한라산 구름을 화폭 삼아 한점한점 한점 찍어 나가세. 여보게, 친구여, 붓을 하나 줄수 있겠나? 붓을 하나 줄수 있겠나? 붓을 하나 줄 수? 이게 했나?